네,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돼서 죄송하고요. 그동안 늘 하는 핑계지만 많이 바빴습니다. 사실은 제 채널에 와주시는 분들이 뭐 traveler's note에 관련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내지는 이제 다이어리 관련이나 문구 관련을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문구 관련, 다이어리 관련된 영상들을 주로 올리는 입장에서 연말이 됐는데 제가 영상을 안 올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은 내년도 다이어리를 진작에 구입을 했어요. <laughs> 구입을 했는데 바빠서 계속 못 찍고 있다가 이러다가는 이제 올해가 다 갈 것 같아서 내년이 올 것만 같아서 이렇게 서둘러서 찍게 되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2018년부터 2020년도까지의 제가 썼던 다이어리를 늘어놓은 이유는 아시겠죠? 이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제가 메인 다이어리로 사용했던 다이어리가 지분테쪼입니다. 고쿠요라는 회사에서 나온 지분테쪼고요. 전부 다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를 사용을 했어요. 미니 사이즈 이외에는 A5 사이즈, 그러니까 오리지널 사이즈가 있는데 뭐 정확한 A5 사이즈는 아니고 A5 사이즈보다 조금 이렇게 잘라 놓은 듯한 그런 사이즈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A6 사이즈라고 해야 할까요? 아, B6 사이즈라고 해야 할까요? 네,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처음에 지분테쵸 2018년에 구입하면서부터 영상을 계속 올렸기 때문에 계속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제가 어떤 지분테쪼를 사용해 왔는지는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제가 2018년, 2019년, 2020년 그 3년 동안 사용한 지분테쪼가 조금씩 이제 다른 종류의 지분테쪼를 <laughs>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런 라인업으로 나오고 있고요. 2018년에 사용했던 지분테쪼가 이제 오리지널 버전이죠. 네, 토모에리버 종이를 사용한 오리지널 버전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19년에 사용한 지분테쪼가 이제 Biz 버전이었습니다. 조금 더 이제 내지의 색깔이 좀 약간 톤 다운되고, 그 다음에 정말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실 만한 그런 지분테쪼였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필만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2018년부터 이제 요런 커버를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리필만 사서 이 안에 넣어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2019년 그 지분테쵸 같은 경우는 이제 Biz 버전인데, Biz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이가 토모에리버가 아니고요. 미오페이퍼라는 다른 종이를 사용을 합니다. 이 종이도 뭐 만년필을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고, 그 다음에 되게 부들부들하면서 뭔가 토모에리버보다 조금 더 두꺼운 그런 종이를 사용을 하는데 나름 괜찮은 종이에요. 근데 이제 토모에리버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 역시도 약간 토모에리버가 조금 더 선호하는 종이이기는 해서 그런 것에 대한 이제 호불호는 조금 있을 수 있었죠. 하지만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Biz 버전이 완전히 마음에 들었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오래 사용한 지분테초가 Lite 버전입니다. 근데 사실 이 Lite 버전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올해부터 이제 추가가 된 라인업이었고요. 딱 제가 원하는 디자인, 원하는 항목, 필요한 부분들만 딱딱 넣어놓은 굉장히 경량화된 그런 버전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사용했던 <laughs> 이 커버에 이 친구가 안 들어가요. <laughs> 미묘하게 크기가 이렇게 이 커버가 완전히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일체형이라서 이 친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빡빡해가지고 사실 커버를 사용하지는 못했고요. 대신에 이렇게 들고 다녔는데 그래서 굉장히 좀 약간 뭐라고 그래야지? 많이 상했죠. <laughs> 많이 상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 리필 버전만 들은 무게보다도 가벼워요. 그래서 혹시나 이 다이어리 무게가 가벼웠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올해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커버를 못 쓴다는 게 조금, 그래서 그게 조금 걸리기는 했는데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런 책받침 같은 경우는 2018년부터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펜을 이렇게 꽂아 썼더니 조금 이렇게 우글우글해졌죠. 근데 대신에 이제 커버가 없는 대신에 이 친구가 수납을 할 수 있는 뭔가 끼워 놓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서요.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비닐 시트 같은, 이게 약간 트래블러스 노트의 굿즈로 <laughs> 들어있는 건데요. 집에 이제 제가 구입해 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포켓처럼 이렇게 모양자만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거는 하루 일과를 제가 나름 이렇게 올해 초에 <laughs> 적어서 이렇게 지내야지 하고 붙였는데요. 코로나하고 재택근무 때문에 다 망했습니다. 네, <laughs> 잘 못 지켰고요. 요 종이는 참고로 이제 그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 다이어리에서 제가 이제 남는 종이들, 그것도 제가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올렸었죠. 그래서 남는 종이들 중에 하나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여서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제가 3년 동안 이렇게 다른 라인업의 지분테초를 사용을 했는데요. 왜 제가 갑자기 이렇게 이제 지분테쵸 총정리를 <laughs> 종류별로 총정리를 하느냐 하면 올해는 또 다른 종류의 지분테초를 구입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은 요 두 가지 종류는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일반적인 라인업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작년에 추가가 됐는데 올해 추가된 라인업, 그러니까 내년 다이어리죠. 2021년에 추가된 라인업이 이것입니다. 네.
daily예요. 하루 한 페이지. <laughs> daily라서 이렇게 두 권이 들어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근데 이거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되게 의아해 하시긴 할 거예요. 아니, 호보니치 테초랑 지분 테초랑 2018년 다이어리 구입하려고 고민하면서 daily 다이어리 쓰기 뭐하다고 지분 테초를 골라놓은 사람이 다시 daily로 돌아가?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맞고요. <laughs> 네. 사실은 저 이렇게 지분 테초를 3년 동안 쓰면서 너무너무 이 vertical 형식의 weekly 다이어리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 형식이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얘를 왜 구입을 했냐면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자면 지금까지 이렇게 다른 종류들 사용했는데 <laughs> 올해 또 다른 종류가 나왔다 그래서 사실은 궁금해서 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변명을 해보자면, 좀 이렇게 명분을 만들어 보자면, 제가 이제 2019년부터인가? 이 다이어리를 지분테초를 사용을 하면서 호보니치 테초를 전부 다 분해해서 플로터라는 그 바인더에 넣고 업무 노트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A5 사이즈의 플로터 다이어리에다가 호보니치 techo 그 A5 사이즈 있죠? 그거를 다 분해를 해서 해당하는 월 한 달씩 이렇게 넣어서 업무 노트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다이어리는 이렇게 지분테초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연구실 책상 위에다가 늘 이 업무 노트를 펼쳐놓고서 막 이제 메모를 하던 급한 걸 적든 이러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daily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어리도 사용을 한다면 이걸 굳이 하나에 합쳐서 사용을 하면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laughs> 예, daily로 구입을 해봤고요. 그리고 다행히 요게 이제 이렇게 반절씩 나눠져 있어서 일반적인 이 지분테쵸 원래 그 두께랑 비슷해요. 그래서 다시 이 커버를 부활을 시켜서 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써보고 싶었어 <laughs> 가지고 구입한 게 더 크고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또 이렇게 써보고 영 진짜 아니겠다 싶으면 다시 돌아가야죠. 네, 아마 돌아가면 Lite 버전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안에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지분테쵸 미니 사이즈의 하루 한 페이지, 그러니까 daily 다이어리고요. 참고로 이 친구는 미니 사이즈만 나옵니다. 네, 미니 사이즈만 나오고 A5 사이즈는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아마 지금 구하시면 물건이 없을 겁니다. 네, 제가 이거를 저번 달에 구했는데도, 저번 달인가? 꽤 전에 구했으면, 한 달 이전에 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거의 물량이 없어서 굉장히 많이 찾아 헤맸어요. 오프라인은 이미 없고 고쿠요의 그 메인 페이지를 가도 품절이고 거기에 더 이상의 생산은 계획이 없습니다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구하기 힘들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올해는 아마 그 수량이 다 된 것 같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 리필이 색깔이 되게 <laughs> 이쁘네요. 생각보다. 이 리필도 그런가? 이건 예, 나중에 빼볼게요. 어쨌든 리필이 이제 7월부터는 따로 이제 다른 권으로 되어 있고요. 네, 뒤에 안내가 이렇게 있고요. 네, 안에는 두께가 역시나 원래 오리지널 버전하고 두께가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제 하루 한 페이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예, 넘겨보면요. 뭐 앞에는 예, 뭐 별다를 게 없죠. 근데 지금 이 디자인을 보니까 라이트랑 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색감이. 네, 이게 지금 Lite 버전인데 색감이 같죠? 네, 이게 지금 오리지널 버전하고 Biz 버전보다는 Lite 버전하고 디자인을 통일시킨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도 뭐 금년의 목표, 이벤트, 무슨 하고 싶은 100가지, 그리고 프리 리스트를 보아하니 이것도 Lite 버전하고 비슷하네요. 다른 어떤 Biz 버전이나 오리지널 버전 보면 아주 온갖 종류들이 다 써있는데 프리 리스트로 딱 정리해준 게 마음에 듭니다. 네, 요것도 보니까 똑같아요. Lite 버전하고 똑같아요. 왜냐하면 오리지널 버전하고 Biz 버전은요, 보여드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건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오리지널 버전의 속지고요. 월간이 전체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Biz 버전 같은 경우, 뭐 이제 디자인이 살짝 침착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네, 구성은 똑같죠. 네, 두 줄 정도 남는, 그리고 전체 먼슬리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구성은 똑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예, Lite 버전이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Lite 버전 특징이 뭐냐면 먼슬리 밑에 네, 이런 habit 간토 차트라고 그러죠. Habit tracker가 들어가 있는 것이 이제 Lite 버전의 특징이었는데 디자인이 완전히 같네요. 네, 조금 뭐 이렇게 글자가 진해진 것 이외에는 거의 Lite 버전의 디자인을 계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daily 같은 경우는 두껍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과 색상 톤 그리고 구성은 Lite 버전하고 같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뭐 이게 지금 6월까지만 있으니까 앞부분은 6월까지만 전체로 되어 있고 7월 이후에는 그래도 이제 월간을 넣어줬네요. 네, 이렇게 반절씩 해서 넣어주고 아마 이제 뒤쪽에 7월부터 있는 요 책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로 되어 있겠죠. 예, 그리고 이거 괜찮다. <laughs> 이거 한 달에 이렇게 이제 조금 약간 한 달치를 summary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네, 페이지가 있네요. 그래서 이달의 목표라든지 하고 싶은 것, 그 다음에 이번 달에 한마디? <laughs> 예, 필요한가? 그리고 한 것, 그다음에 하지 못한 것, 이런 것들, 기뻤던 것, 반성해야 되는 것, 이런 거 있네요. 좀 항목은 조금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이거는 지우던지 아니면 다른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구성을 하든지 하면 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달에 어떤 그런 어떤 지출이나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프로젝트 같은 걸 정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요거 참 항목들을 비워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네, 그리고 이제 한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laughs> 디자인은 조금 저는 좀 별로인데요? <laughs> 조금 별로다. 확실히 디자인은 Lite 버전을 계승을 했고요. 이게 구성이 이쁘지는 않네요, 솔직히. 또 요렇게 가운데다가 선을 둔 게 이쁘지는 않은데 근데 실용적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그런 어떤 체크박스가 있기 때문에 시간별로나 체크박스별로 나눠서 할 수 있고, 메모를 나눠서 할 수도 있고, 이거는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페이지의 크기로 봤을 때는 저는 딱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 Lite 버전을 쓰면서 이게 weekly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한 주에 to-do list 하고 이런 일정이나 이렇게 쓰는데, 보통 이 란에다 일정을 중심으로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쓰고 밑에다 to-do list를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to-do list가 굉장히 많은 편이어서 to-do 란이 좀 컸으면 좋겠거든요. 하지만 이제 날짜를 줄이고 뭐 할 수는, 그러니까 시간을 줄이면서 이렇게 구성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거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럴까, 어쩔 수 없음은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제가 워낙에 이렇게 좀 나눠서 한쪽을 완전히 다 to-do로 사용을 하고 한쪽을 이제 일정 내지는 메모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하고 하면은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실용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무 노트를 사용하다 보면 굉장히 막 이것저것 막 쓰는 경우 많거든요. 어디서 전화가 왔으면 전화번호를 적기도 하고, 메모를 해둬야 될 때도 있고, 키워드를 적어둬야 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실용 면적에서는 저에게 있어서 실용성은 굉장히 괜찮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적당하게, 왜냐면 이제 호보니치 A5 사이즈를 업무노트로 썼을 땐 조금 크기가 넓어서 사실은 다 쓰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구성은. 네, 디자인은 조금, 이게 왜 제가 마음에 안 들까요? 이게 아무래도 그거 같아요. 이게 지금 지분테쵸 기본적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근데 테두리가 없어요. 그래서 뭔가 이 느낌이 많이 달라. 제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여백의 미를 살리는 것보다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느낌의 <laughs> 어떤 사각적인 걸 좋아를 해서 약간 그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썼을 때의 어떤 느낌은 또 다르니까 네, 사용을 해보면서 좀 요거는 감상을 공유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daily가 있고 6월까지 있겠죠? 6월까지 있고 끝이네. 네, 뒤에는 뭐 군더더기 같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긴 뭐 daily니까 있을 필요가 있나요? 네, <laughs> 요렇게 있고 아마도 뒤에도 같은 구성이겠죠? 네, 여기 또 있네. 아, 이게 지금 네, 이거는 1년치가 다시 있고 굳이 이제 네, 반년 동안의 <laughs> 목표 이렇게 절반을 나눠서 생각을 하라 뭐 이러면서 이제 네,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여긴 또 하고 싶은 거 100가지 하고 프리리스트가 또 있네요. 뭐 이거는 네, 활용하기 나름 저 잘 안 써가지고요. 이 앞쪽은. <laughs> 네, 요렇게 있고 다시 7월부터 아, 이거는 6월까지의 것들은 이제 없네요. 네, 앞부분에서는 이게 앞부분에 있었다고 안 넣어줬나 봐. 지난 거는 뭐 하긴 그렇지. 네, <laughs> 1월부터 하고 여기서는 네, 6월 이후에 네, 7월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긴 그렇죠. 여기서부터 쓰는 사람이 앞에 기록들을 다시 할 필요는 없으니까 네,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똑같죠. 아, 이게 좀 아쉽네. 네, 항목을 내 맘대로 쓸 수 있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네, 그래서 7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끝! 군더더기 없는 건 좋네요. 네, 그래서 Lite 버전이랑 약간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은데, 1년에 1년을 뒤돌아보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어쨌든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Lite 버전 제가 작년에 소개하면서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제가 habit tracker 진짜 기록 못하는 거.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를 제가 있으면 예전에 따로 있을 때보다 기록을 더 잘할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같이 있는 게 더 기록은 그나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뜨문뜨문 하다가 말다가 막 이랬습니다. 네, 막 이렇게 비어있죠? 9월에도 막 하다 말다 <laughs> 이랬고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진짜 제가 정말 이렇게 부지런히 기록을 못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계속 올해도 느끼게 됐고요. 하지만 작년보다 많이 나아졌습니다. 네, 확실히 이렇게 월간하고 같이 있는 게 보기는 편한 것 같고요. 단지 이제 이 항목이 이제 6가지밖에, 열심히 쓰면 7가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까지밖에 기록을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habit tracker를 기록하시는 양이 많으신 분들은 차라리 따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그런 버전을 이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저같이 잘 기록도 <laughs> 못하고 양도 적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Lite 버전이나 daily 버전처럼 이렇게 월간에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사실 기록하기도 편하고 한눈에 알아보기도 편하고, 사실 저는 이제 월간을 진짜 제일 많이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 기록하는 게 상대적으로는 더 잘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걱정을 했던 게 이게 지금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월간 칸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란인데 부족하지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요. 나름 제가 그 전에 이제 월간을 사용할 때는 이 위에 세 칸을 사용하지 않고 밑에 칸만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좁아지다 보니까 이 윗칸에다가 이제 수업 관련된 거 정기적인 그 일정들을 넣으니까 그래도 많이 심하게 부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걸 이제 적응을 못하더라도 내년에는 Lite 버전을 사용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어떤 그런 디자인과 구성을 계승한 버전이어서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daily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올해 이 Lite 버전을 사용하면서 전체적으로 고쿠요 이 지분테쪼에 달라진 점이 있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Biz 버전은 미오 페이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머지는 토모에리버였단 말이에요. 근데 작년부터 이제 오리지널 버전도 이 Lite 버전도, 그러니까 미오 페이퍼가 아닌 버전들이 전부 다 thin paper라고 바뀌었어요. 고쿠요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토모에리버와 비슷하지만 뭐 그만큼 얇고 어떤 그런 비슷한 성격을 띠지만 조금 더 강도가 세졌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우개로 지우거나 덜 찢어지거나 하는 어떤 덜 구겨지거나 하는 그런 종이라는 어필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써봤잖아요. 거의 1년 가까이를 지금 써보고 있는데 확실히 비슷해요. 비슷한데 <laughs> 다릅니다. <laughs> 네. 제가 이런 지금 여기에 지금 habit tracker에 사용하고 있는 이 펜이 있는데 이 펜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이 펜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뒷번짐이 있잖아요. 좀 이렇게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잉크의 강도가 세서 그런지 뒷번짐이 있는 아이인데 이게 토모에리버가 좀 덜합니다. 그러니까 이 thin paper 쪽이 조금 더 거친 느낌? 그러니까 뒷비침도 조금 더 있고 조금 더 잘 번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심하진 않아요. 전혀 뭐 만년필이나 다른 펜을 쓰는데 문제는 없는데 미묘한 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다른 페이퍼이긴 합니다. 비슷한데. 그래서 조금 더 토모에리버 쪽이 좀 뭐라 그래야지? 탄성이 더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발색이 더 좋아요. 제가 다른 펜들은 뭐 이런 멀티펜이나 만년필만 쓰니까, 만년필도 이제 다이어리 쓰는 건 기본 색상만 쓰니까 크게 차이를 모르는데 이런 펜들을 쓰다 보니까 확실히 토모에리버 쪽이 발색이 훨씬 더 좋습니다. 밝고 화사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여전히 조금 <laughs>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 바꿨을까? 고쿠요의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계속 토모에리버를 사용해 줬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고요. 하지만 토모에리버보다 좋은 점이 있다면 토모에리버보다 빨리 마릅니다. 예, 그래서 만년필로도 굉장히 제가 중간에 만년필로 쓴 몇 달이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년필로 계속 써도 토모에리버보단 조금 더 빨리 말라서 번짐에 대한 염려가 조금 더 줄어들어요. 그런 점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 뭐 꾸미는 것보다는 실속을 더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토모에리버보다는 thin paper 쪽이 더 맞으실 수도 있어요. 다이어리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취향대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야 토모에리버가 조금 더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thin paper에 <laughs> 불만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daily로 하면서 업무 노트를 안 사도 되게 됐잖아요. A5 사이즈의 그런 어떤 호보니치 테초를. 그래서 제가 뭐 안 샀다고는 할 수 없고 네, 얘를 구입했습니다. <laughs> 완전히 안 살 수는 없고, 이제 다른 노트들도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제가 플로터 다이어리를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얘가 이제 업무 노트뿐만이 아니라 안에 이제 뭐 학생, 그러니까 뭐 1년 이제 일정이라든지 수업 관련된 데이터라든지 자료들을 바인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꽂아서 다녀요. 또 A5 사이즈이기 때문에 활용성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넣어 다니기 때문에 어쨌든 얘는 이제 앞에 그 먼슬리만 있고 뒤에는 다 프리 노트예요. 하지만 다 토모에리버 종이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분해해서 여기에다 이제 올해는 넣는 걸로 그렇게 사용을 하려고요. 리필을 이제 데이 프리라고 되어 있는 그런 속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거 이외에도 있어요. 네, 묵상 노트를 쓰는 호보니치 테초도 있고, 다른 어떤 여러 가지 바인더들도 있는데, 일단 제가 가장 메인으로 사용하는 그리고 매년 소개를 시켜드렸던 아이템이 지분테초였기 때문에 일단 지분테초를 중심으로 영상을 오늘은 찍어보게 됐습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말이 엄청 길어졌는데요. 제가 워낙 또 이렇게 too much talker 아닙니까? 네, 그래서 많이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지금까지 이렇게 긴 영상 봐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아까 말씀드린 펜하고 어떤 아이템들 몇 가지를 함께 소개하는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너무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